우리 아들 어디 있을까잉? 여기 있다.
하, 노잼이요. 하, 니들 아이스크림 얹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단께.
헐, 뭔 소리 하는 거요? 가서 풀이나 뜯어 먹어라.
풀 뜯어 먹는 거 지겹단께.
이것이 등치 크다고 말막 하는 거요. 나도 거인 캣냅 될 수 있단께. 조금만 기다려라. 어라, 이거 왜 이런 거요? 뭐여, 충전이 안 된 거요?
저기로 가란께.
으, 충전 분명히 했는디. 어이쿠.
크래프티콘 오기 전에 도망가잔께. 흐, 이미 늦었단께. 끼야. 아따, 조그만 게 만나게도 생겼네. 으아, 아따 큰일 났단께. 어여 일어나 보란께. 자는 척 하지 말고 어여 일어나란께. 네 부모는 겁쟁이야. 그러니께 이제 일로 와라. 웜의 말한테 먹히는 거요? 어, 저거 뭐시여? 거인으로 변신하는 목걸이 아니여? 이거 나 써도 될란가? 이걸로 나도 변신할 거요. 기다리란께. 꼬마가 돼봤자 뭐가 된다고 하하. 변신할 때는 안 건드는 거 국룰인 거 알지? 헐, 맙소사 변신 성공하거야?
기다려줘서 정말 고맙단께. 가만히 있어라.
어, 으아, 그만 땡겨라.
아이고 머리야. 아들 시방 뭔 일 있었던겨?
별거 아니란께. 그냥 내가 변신해서 거시기 해버렸단께.
아따, 다 컸구마잉. 장가가도 되겠어.
아, 부끄럽게 뭔 말을 그리 하는겨.
열심히 공부해서 서울대 갈 거요. 서울대는 아무나 가는겨. 하하.
공부만 해서는 서울대 못 간단께.
형 누구야?
잡것들이 시방 내 동생 놀리는겨.
이분은 크래프티콘 오빠.
오빠, 이 녀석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었단께. 친해서 장난친 건디.
그래, 그럼 나도 장난 좀 쳐볼까이?
아니요.
어이구, 순진에 빠져가지고 너도 오빠처럼 강한 사람 돼볼겨.
좋단께.
오케이, 그럼 따라오란께.
잠시 후.
나한테 왜 이러는 거요?
이 녀석 있는 힘껏 때려보란께.
풀파워로 때리란 말이여?
그래, 풀 파워 펀치야.
알았단께. 부바 정말 미안여. 으, 너무 세게 때렸나?
으앙, 너무 아프단께. 으앙.
니들 뭐여?
어?
네가 시방 내 동생 때린 거요.
맞단께.
꾸액.
형님 고맙단께. 그리고 나 잡고 있는 녀석도 처리하란께.
하, 큰일인디.
아이고 머리야.
도망가자.
오빠.
이제 쎄 보이는 옷으로 갈아입으란께.
알았어 오빠.
휘휘 우호.
오빠, 이 옷은 어떤 거 같은겨?
그런 거 안 된단께.
그려?
센스 학원.
오빠, 이 옷은 어떤 거 같은겨?
다른 거 없는겨.
잠깐만.
거지엄 뭐여.
짜잔, 이 옷은 어떤겨? 오빠 옷 줄여서 입은 건디 괜찮은겨?
흠, 아주 좋구마잉. good이야 good.
엄마 바다 가잔께.
우샤.
오빠 지금 뭐 하는겨?
쎄 보이려면 눈에 보이는 건 다 부수란께. 이렇게 다 부숴불면 스트레스 풀린단께.
무식해 보여.
해보란께.
흐, 알았단께. 에라 모르겠다. 다다다 다다.
잘 내불었어.
야, 내 컴퓨터 왜 부수는 거야?
알게 뭐야.
뭐?
게임만 하지 말고 밖에 나가란께.
햇빛도 좀 쐬고.
그래, 그럼 너희들도 좀 쐬라.
으악, 이게 뭔 빛이여?
이거 아이들이 좋아하겠는데 놀이터에 버려야겠다.
오빠 때문에 이게 뭐여?
너의 털색을 가져와서 내 몸에 붙일 거야. 그럼 나도 이제 독데이 가족이야. 너한텐 미안하게 됐단께.
건들기만 해봐라.
오 분 전.
신나게 놀 준비된 거요?
오케바리 준비됐단께.
가라.
신나겠다.
재밌다.
아따 즐거워해서 다행이여.
그러게.
독데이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여? 떨어지는 얼라 받아야지.
아 맞다.
으이구.
어이쿠, 여기 어디여? 느낌이 상당히 쌀벌한데.
냠냠 쩝쩝 맛있단께. 뭐야, 우리 아빠랑 비슷하게 생겼는데.
아빠라고 뭔 소리 하는 거여? 아, 대충 인사하고 피해야겠단께.
아, 너는 나를 모르겠구마잉. 이야기해준단께.
프로토 행님, 나도 캣냅처럼 얼라 하나 만들어 달란께.
잡것이 독데이 부인한테 부탁할 것이지. 기다려 보란께.
히 아빠빠 아빠.
저놈 좀 모자른 놈 같은디 다른 놈으로 바꿔주면 안 되는겨?
그려 까짓 거 어렵지 않단께. 넌 아웃이여.
날 버리지 말란께. 으악.
다시 제작한단께.
아버지 앞으로 효도할게요.
아따 말하는 거 보소 이쁘단께.
그렇게 버려져서 이곳에서 지내고 있었단께. 그
아따 그런 일이 있었구마잉.
하지만 이제 괜찮단께. 너의 털색을 가져와서 내 몸에 붙일 거야. 그럼 나도 이제 독데이 가족이야. 너한텐 미안하게 됐단께.
건들기만 해봐라. 어 저거.
아빠 품이 그립단께.
우샤 이리 와라.
아 차가워.
아이고 고생 많았단께. 어여 아빠 품으로 오란께.
내 아빠.
물감통에 빠진 얼라는 어떻게 해야 하는겨? 귀엽게도 생겼네. 니도 우리 가족 하잔께.
아따 동생 색칠해줘서 고맙단께. Thank you.
내가 형이니께 존댓말 써라.
아따 피곤하구마잉 좀 누워야겠단께.
우샤.
그거 내 소파여 일어나라.
뭔 소리여, 먼저 앉는 게 임자지.
쳇 오래되고 냄새나는 소파 니 혼자 다 하란께. 난 이러면 되지.
뭐여, 허경영 말이여?
쿨쿨 드르렁.
오, 뿔이 번쩍 거리는 거 보니께 저걸로 마법 부리는 게 저거 탐나는디.
어 이거 안 놓냐? 으악 내 뿔. 아이고 떨어진다.
하, 이제 내 거요 내 거.
머리에 땜빵 생겼단께 어여 내놔라.
싫어.
야 거기 안 서냐 어여 내놓으란께.
나도 공중 부양 좀 해보자.
방방이나 타러 가란께. 아 저거 어디로 가는 거요?
잡아라 잡아.
아싸 득템했단께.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?
프로도 형님 아니요?
오빠 그거 내 거요 내놓으란께. 그거 함부로 쓰면 안 디어.
무슨 게 임자지 뭔 소리여?
으윽 안 디어. 으악.
우와.
오, 새로운 탄생이여.
부끄럽게 가까이 왜 오는겨? 웜에 몸이 붙어버린겨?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던디.
뭐여 갑자기 왜 좋아하는겨?
잠시 후.
하하 행님 재밌단께.
이렇게 날아 다니는 거 좋아하는구나 비행 청소년이여.
프로토 오빠 시방 얼라들이랑 뭐하는겨?
아이 깜짝이야. 노크도 없이 예의 없는 말이여.
아우 거추장스러워. 다시 내 몸 돌려놓으란께.
거기 토끼 뭐여?
집 토끼요. 어, 덧불 덜덜덜거리는디. 크래프티콘 니 뭔가 이상한데?
와우, 이거 뭐시여? 꼬깔콘 먹을 때 좋겠단께.
꼬깔콘 좋아하는겨?
긍정적인 말이요.
이루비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른겨?
아니.
아따 재미없구마잉.
그러게 말이야. 그냥 홈쇼핑이나 볼까?
니들 심심한겨? 스파이더맨 돼볼 생각 없는겨?
뭔 소리여. 발 닦고 잠이나 자라.
내가 시방 신기한 거 가져왔단께. 이거 봐봐.
이거 거미 장난감이여? 이게 뭐? 으헉 으갸갸갸 또악 으으 꾀액 으헉.
기분 어떤겨?
손에서 거미줄 나갈 것 같단께.
야, 니들 눈빛이 상당히 불편해 보인다.
너도 스파이더맨이 돼 보란께.
아.
이것들이 영화를 많이 봤나 왜 이래? 친구들이 이상해졌네. 아, 크래프티콘이다. 크래프티콘 기분 나쁘게 말 대답을 안 하네.
하, 니 말 다 듣고 있었단께. 니도 이거 붙이고 스파이더맨 놀이 하잔께.
난 아이언맨 좋아해. 아, 차가워.
플레이어 내가 처리해준단께. 걱정 말란께.
으, 너무 춥다. 이게 뭔 일이여?
아따 추운겨. 내가 따뜻하게 해준단께.
뭐야, 이거 방수 안 되는 싸구려 장난감이야? 대충 만들었네. 잠깐만, 좋은 생각이 났다. 이렇게 물을 뿌려버리면 아까 그 녀석들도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을 거야. 하하, 난 천재야.
흠, 뭐 할 거 없나? 심심하단께.
손에서 거미줄도 안 나오고.
얘들아, 심심하면 내가 신나게 놀아줄까? 으라샤.
으아.
아직 물놀이 하기에는 추운 날씨인데.
아이고 춥다.
오케바리 성공이다. 이제 원래대로 돌아왔어.
형님이 나 닮아서 머리가 상당히 좋구나.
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는데 넌 누구냐?
나도 몰라 에라이.
몸에 안 디어. 우와.
아따 갑자기 말고기가 먹고 싶어진단께.
고등어나 먹지 뭔 뻘소리 하는 거야.
으악, 물 너무 싫어.
나는 최신형 국산거미요.
어랍쇼 저건 좀 비싼 거 같은데? 그렇다면 최후의 수단이다. 이거는 버틸 수 없을 거다. 망가져 버리렴.
으악 아프다.
휴.
몸에 으.
어이쿠.
크래프티콘 괜찮은겨?
고생 많았어. 난 네 형 아니야. 잘 생각해봐.
너 태어난 곳이 전라도 임실군 기사만 아니야.
시초용이 해?
점프 점프 재밌단께 하하.
야, 이 녀석아 막 누르지 마라. 어, 저거 뭐야? 솔로 탈출 데이트 어플 킨 건데 이상한데 제대로 되긴 된 거야.
아따 귀여운 고양이 내 이상형이란께. 나랑 데이트 한번 할겨?
웜의 얼굴 보소. 닌 거울도 안 보고 다니냐? 뭔 자신감이여.
이리 오란께.
허커커. 후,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른단께. 저 녀석 스토커로 신고해볼까? 아니요, 그냥 이 총으로 게임을 해서 이기는 사람 맘대로 하자고 해야겠단께. 죽지는 않겠지.
네 차례요. 어여 해라.
각오는 된 거요.
아따 말 맞네. 어여 당겨불어.
잘 가라. 다신 얼굴 보지 말자. 어, 이번에 총알 없는 게 걸린 거요.
이제 내 차례요. 어여 내놔.
그냥 네가 이긴 걸로 하고 데이트하는 건 어때요?
사랑은 변하는 거요.
으, 그렇게 쉽게 변하는 거요? 가슴이 시리다. 휴, 안 맞았나? 어, 내 머리 이게 뭐여? 땜빵 생겼는디? 너 일부러 이렇게 한 거지. 아주 고약한 놈이여. 네가 그러니까 여친이 없는 거요. 다신 보지 말자.
어 미안해요. 내가 잘못했단께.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단께.
손가락 빼라.
싫어.
으, 여기가 어디여? 헉, 여기가 천국이여 지옥이여?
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거 되돌아보면 여긴 지옥일 것 같단께.
우샤. 형님 지금 어디 있는겨? 밥은 먹고 다니는지 못 본 지 몇 년 돼서 이제 얼굴도 모르겠네. 아 깜짝이야. 시방 누가 나오는겨?
아따 오늘 저녁은 몸에 좋은 사골 곰탕이여. 아주 맛나겠어. 흐흐.
워메 사골 곰탕 나도 허벌나게 좋아하는디. 어랍쇼 저기는 캣냅도 못 들어가는 출입 금지 구역인디 저기서 몸뻘짓을 하고 있는겨?
물 끓이러 가야겠단께 하.
어, 문 닫힌다. 으, 이게 뭔 냄새여? 여기 느낌이 상당히 쌀벌어네. 불 켜고 봐야겠단께. 워메 뭔 쓰레기가 이리 많은겨 징어네. 헐 저 뼈들 뭐여? 여기 갈비탕 집이여? 헐 나 영어 모르는디 뭐라고 쓴겨?
좋은 놈이라고 쓴 거란께 학교 다닐 때 안 배웠냐? 답것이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온겨?
헉 그냥 나갈게요. 살려주세요.
니는 살아서 여길 못 나간단께.
으아.
으르렁 컹컹.
헉 뭐여 묶여 있었던겨? 나랑 처지가 같구마잉. 어, 그런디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은디 혹시 어렸을 때 헤어진 뚝배기 형님 아니요?
니 독대요? 몇 년 전. 덜덜덜 제일 싫어하는 수학 시간이다.
빨리 문제 풀으란께.
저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디 어디 보자. 그려 답은 삼이여 삼. 어여 정답 적으란께.
아 고맙단께. 답은 삼이여 삼.
너 진심이냐? 아주 형제 둘이 똑같이 멍청하단께. 니는 나머지 공부 당첨이여.
으헉.
형님 안 돼요 안 돼.
니가 그때 정답만 말했어도
나름 정성껏 계산한 건디 미안여.
행복은 성적순이 아닌디 너무요.
엉엉엉.
엉엉엉.
아따 잡것들이 뭐 잘했다고 울고 난리인겨. 니들처럼 공부 못하는 잡것들은 벌을 받아야 한단께.
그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닌디 너무하는 거 아니여.
나중에 커보면 알 거요.
어 이게 풀리네.
어?
아 거시기 타임이요. 이리 오란께.
아 그만해. 어이쿠.
하하 꼴 좋단께.
손가락 안 치우냐?
알았단께.